반갑습니다. 노동자의 세계사 개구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요새 핫한 뉴스를 한번 이게 얘기해 볼까 합니다. 요 며칠 전에 뭐 언론이나 유튜브 보면은 이분 때문에 조금 시끄럽죠. 예, 오늘 제목은 그래서 신과 법 누구 앞에 평등한가라는 제목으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청문회가 한창 열리고 있는데요. 인권위원장 후보, 이 안창호 씨의 인권위원장 후보에 대해서 시끄럽습니다. 말도 많고 시끄러운데 어쨌든 뭐 핫한 분이시죠. 예, 창조론을 믿고 계시고 또 평등법을 반대하시는 아주 대단한 인권위원장 하면서 평등법 반대하시는 분들 처음 봤습니다. 그리고 이게 본인이 이 뭡니까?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분을 추천하는 참 누가 추천했는지 추천하는 분도 대단하고 인권위원장의 뭡니까 가장 기본이 되는 인권의 평등하다는 뭡니까 모든 인간은 평등하다는 그 가치를 정면으로 <laughs> 부정하는 이게 뭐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의 뭐 이게 종교적 신념을 굽히지 않고 계시는 분 대단합니다. 이게 안창호 씨인데 이분 뭐 2012년도에 헌법재판관을 하셨고 지금 24년 올해 뭡니까 이게 새로운 인권위원장 후보로 지금 청문회를 하고 있는데 개신교를 믿는다고 합니다. 이분은 참 이름이 독특하지 안창호, 우리가 알고 있는 안창호 <laughs> 동명이인입니다. 동명이인. 이분 안창호가 아니고 어쨌든 이분이 2012년도에 헌법재판관을 했습니다. 헌법재판관에 이게 기억이 납니다. 제가 뭡니까 저번 영상에 이게 그 검사 탄핵 그 뭡니까 탄핵 기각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의 그 기각을 비판했더만은 그러니까 인민재판 배심원제라도 도입해야 되겠다 이랬더만 어떤 분이 아니 뭐 이게 판결을 갖다가 법리와 뭡니까 증거로서 <laughs> 해야지 무슨 그런 인민재판을 하느냐 이러하고 비판을 해놨던데 이 보십시오. 이분 헌법 그 뭡니까 이게 법리와 증거로 해야 된다는 헌법재판관, 이 헌법재판관을 하신 분 안창호 이분 지금 인권위원장에 나와가지고 평등권을 정면으로 <laughs> 부인하고 하시는 이분이 헌법재판 있을 때 법리와 증거로 이게 판결했을 것 같습니까? 예? 창조를 믿고 계시고 그 수많은 진화론의 증거들을 다 깡그리 무시하고, 네? 자기 오직 신념을 기초로 한 창조론을 믿고 계신 이분 <laughs> 예, 헌법재판소에 계신 분들이 다 이렇게 뭡니까 법리와 증거로서 재판한다고 믿으십니까? 아직도? 예, 그렇지 않죠. 누가 보더라도.
자신의 신념과 믿음을 위한 법리를 찾고 그 법리에 맞는 증거만 받아들이는 거죠. 이게 무슨 뭐 알만한 분은 다 알죠. 뭐 재판관들이 대법관이나 뭐 이게 1심부터 하급심부터 대법관 그리고 뭐 헌법재판소의 모든 이 재판관들이 사람이지 않습니까? 자기가 가진 양심에 부끄럼 없이 이 판결을 하는데 그 양심 뭡니까? 자기가 믿고 있는 가치관과 신념이죠. 신념. 신념에 따라서 재판을 하는 거죠. 지금 일어나고 있는 정치화되고 있는 판결 모두가 그렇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말하는 일반적인 법은 행정이죠. 행정. 행정법은 정해놓고 모든 사람이 지키라고 하는 거고, 이거는 정치적 판결, 행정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 판결들은 판사들의 뭡니까? 이 판결이 <laughs> 뭐 법리야 뭐 증거에 했다. 물론 그 법리와 증거에 따라 대부분 하겠죠. 그런데 그 법리와 증거도 자기가 받아들이는 부분만 받아들인다는 게 문제죠. 검사가 자기가 하기 싫으면 기소 안 하듯이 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슨 판사가 법리와 증거에 따라서 뭐 한단 말입니까? 이 보십시오. 헌법재판관. 네, 헌법재판관. 예? 헌법재판관이 <laughs> 인권위원장 후보 뭡니까? 청문회에서, 예? 자기는 창조론을 믿고 있고 진화론을 부정하는 사람이 무슨 증거와 법리로 했겠습니까? 황당하죠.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 하면 오늘 주제를 다뤄볼게. 이 뭡니까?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지금만 있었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지금은 그렇지 않고 이분들이 지금 이 안창호 씨의 평등권을 뭡니까? 반대하는 가장 큰 이유가 이 LGBT 관련해 가지고 이 사람들이 평등하게 되면 뭡니까? 인류에 해악을 끼치게 된다. 이런 얘기죠. 이 해악을 끼치게. 그러니까 인류의 해악을 막으려면 이 LGBT가 평등하는 것은 평등이 아니다. 인간에게 해를 끼치는데 무슨 평등이냐 하고 주장하는 거죠. 뭐 LGBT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은 계실지 모르는데 L은 뭡니까? 레즈비언의 제 첫 글자고 G는 게이, B는 bisexual, 뭡니까? T는 트랜스젠더 약자죠. 그래서 뭡니까? 여성 동성, 여자 동성과 동성애를 하시는 분과 남성 동성애를 하시는 분과 양성애를 하는 분, 그리고 트랜스젠더 성전환 하시는 분, 이걸 다 합쳐가지고 LGBT라고 하죠. 그 LGBT 하시는 분들은 <laughs> 평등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인간에게 해를 끼치기 때문에. 자, 뭐 그런데 제가 이 이야기를 언론을 통해 보면서 요즘 핫한 이 언론을 보면서 뉴스거리를 보면서 제가 이게 이 앞에도 제가 뭡니까 인구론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는데 이분이 다시 한번 제 기억에 떠올라 가지고 이분을 한번 돌이켜 봤습니다.
멜더스죠, 멜더스. 여기 보면 인구론 하면은 뭐 멜더스 유명하신 분이죠. 사실 이 인구론에 대한 학자라기보다는 인구학자이면서 정치, 경제 뭐 모든 분야에 현대 세계에 많은 영향을 끼친 분이죠. 이 책을 한번 읽어보면은 실제로 이분이 인구학자라기보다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엄청난 영향을 끼쳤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인구론은 멜더스가 쓴 인구론 1798년에 초판이 나왔고요. 제 마지막 판인 6판이 1826년에 나왔습니다. 마지막 판은 초판에 비해서 양이 엄청나게 많아졌다고 합니다. 많이 많아졌고 크게 나오는 뭐 단어가 한 5배 정도 많아졌다고 하는데 그거는 뭐 기록에 의하면 그렇고요. 그래서 그 멜더스가 뭐 쓴 책을 보면 이 인구 증가 억제의 대책으로서 멜더스가 제시한 내용 중에 크게 뭐 세 가지 정도로 이게 자기가 제시하고 있는데, 첫째로 자기가 제시한 게 도덕적 억제입니다. Moral restraint를 해가지고 도덕적 억제, 도덕적으로 억제된다는 거죠. 그 내용인즉슨 왜냐하면은 뭡니까? 이게 결혼할 여건을 갖추지 않은 또는 뭡니까? 결혼을 해서 애를 낳으면 먹여 살릴 수 없는 자는 결혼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기가 결혼을 해가지고 애를 낳았을 때 애를 먹여 살릴 수 있는 경제적 여건이 됐을 때만 결혼을 하라는 겁니다. 그와 같은 뭡니까? 이 내용을 성직자들은 끊임없이 성도들 뭡니까? 교회 오는 사람들에게 설교를 해가지고 도덕적으로 자신이 판단했을 때 여건이 안 되면 결혼하지 않도록, 결혼을 늦추거나 결혼하지 않도록 이렇게 설교를 소위 말해서 정신교육을 시키라는 내용입니다. 정신교육을 시키는 게 성직자들의 큰 의무 중에 하나다라고 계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골 때리죠. <laughs> 어쨌든 뭐 지금은 뭐 인구가 작아서 저출산이 초저출산이라 가지고 하여튼 뭐 난리가 났는데, 이 당시는 어쨌든 인구가 많아서 곧 망하게, 지구가 망하게 생겼으니까 하여튼 결혼할 수 여건이 안 되는 사람은 결혼하지 말라고 강력하게 뭡니까 목사가 성직자들이 이게 설교를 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것이, 해야 된다는 것이 도덕적 억제 정책입니다. 그게 멜더스가 첫 번째로 주장하고 있죠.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그래서 이게 멜더스가 주장하는 게 평등권에 굉장히 이게 뭡니까 큰 평등을 부정합니다. 평등 제도 자체가 이 평등해지면은 인간이 모두 결혼해야 되고, 결혼하게 되면은 애가 늘어나니까 경제 능력이 안 되는 사람까지도 애를 낳아서 인구가 늘어나니까 지구가 위기에 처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평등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으로 내용을 쓰고 있는데요. 인구론 뒷부분에 보면은 이 평등에 대한 세 챕터 3개 정도로 해가 나눠가지고 이 평등 제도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 중에 하나를 보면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만일 평등한 조건이 한번 확립되면, 확립이 된다면 그러한 시도로 인해 인류의 총행복은 오히려 감소합니다. 감소할 것이다. 그러니까 뭡니까?
평등이 되면 인간의 전체적인 행복, 총행복은 이게 감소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식량 부족으로 인한 고통은 필연적으로 인류의 많은 부분에서 느껴질 것입니다. 지구의 인구가 한계에 도달하게 되면 전 지구적으로 식량 부족으로 인해 고통이 지속적으로 발생할 것이며 지구가 최대한 경작이 될 때까지 이러한 상황이 이어질 거다. 그러니까 지구가 뭡니까? 전체 최대한으로 지구가 경작할 수 있는 정도로 모든 땅이 <laughs> 경작되어 될 때까지는 인구가 증가해가지고 식량이 부족해가지고 고통이 뭐 이루어질 것이 계속될 거라고 주장하고 있죠. 지금 보면은 뭐 좀 황당하죠. 그 당시 이 멜더스가 인구론을 썼을 때 지구의 뭐 인구가 한 8억 정도 <laughs> 됐다고 하는데 지금은 뭐 이게 인구 많은 한 나라 인구도 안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뭔가 얼마나 식량 농업혁명이 일어나가지고 식량이 급격하게 증가했는가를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 멜더스가 이게 제시한 부분이 부정적 억제입니다. Negative checks를 해가지고 앞부분에서는 그 도덕적으로 계속 성직자들이 교육을 해가지고 결혼을 하지 말라고 이게 교육을 해가지고, 예, 이게 인구 억제를 해야 된다는 방법을 제시했다면 두 번째로 그것과는 안 된다. 그래도 계속 결혼해가지고 알을 까야 되니까 인구가 늘어나니까 이게 대해서 이제 강력한 제재를 제해야 된다고 제시한 게 뭡니까? 부정적인 억제책이라고 우리가 번역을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뭡니까? 이게 기근. 이게 뭐 흉작이죠, 흉작. 그러니까 농사가 흉작이 들어가지고 먹을 게 없어가지고 굶어 죽어야 된다는 겁니다. 굶어 죽어야 뭡니까? 인구가 좀 억제가 되고 그 다음에 그거로 안 되면 질병이 발생해가지고 질병 뭡니까? 대표적인 흑사병이죠. 흑사병이 일어났을 때 유럽 인구의 한 3분의 1 정도가 죽었다고 하죠. 인구가 감소했다고 하는데 그와 같은 질병이 번져가지고 인구가 줄어야 된다고 하는 거죠. 지금 뭐 올해 뭡니까? 작년해하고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인간 뭡니까? 인구가 많이 좀 줄었죠. 많이는 아니고 전체적으로 많이는 아니고 줄었죠. 상당히 줄었는데 이와 같은 뭡니까? 질병이 번져가지고 흑사병과 코로나 같은 게 번져가지고 인간이 한번 쓸어야 인구가 억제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전쟁. 지금 뭐 이스라엘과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와 같은 전쟁이 아니라 1차 전, 2차 대전 같은 대규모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한번 인간이 죽어가지고 억제를 해야 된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들어보면 상당히 뭐 어처구니 없는데 어쨌든 뭐 이게 성직자라는 분이, 예? 인간을 억제하기 위해서, 인구 증가를 억제하기 위해서는 흉작 기근이 발생하고 질병이 흑사병과 같은 질병이 발생하고 뭐 전쟁이 계속 일어나가지고 1, 2차 <laughs> 지금 뭐 그 당시에 1, 2차 대전이 아니겠습니다. 앞에 얼마나 전쟁이 많았습니까? 그와 같은 전쟁이 계속 일어나가지고 인구를 억제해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거 한번 이와 관련해 가지고 제가 소개해 드릴 게 있는데 여러분들 영화에 레지던트 이블이라고 보신 영화를 2002년도 이게 상영된 레지던트 이블의 영화를 한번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보지 않으셨다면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굉장히 재밌습니다. 1편부터 6편까지 나오는데 레지던트 이블이 2002년도에 이게 상영이 되어서 굉장히 인기가 있자 2편, 3편, 4편 해가 6편까지 6편 마지막 파멸의 날 해가 2010년도를 끝판으로 해가지고 종영이 됐는데요. 이 내용인 즉슨 인간의 인구가 너무 많아지가지고 이 인간들을 뭡니까 한번 질병에 의해서 T 바이러스에 의해서 바이러스가 번져가지고 싹 다 쓸고 살아남은 선택된 자들만 새로운 지구에서 새로운 뭡니까 세상을 만든다는 내용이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인구론에서 주장하는 부정적 억제책, 질병에서 세상을 한번 인간들을 지구에 너무 가중한 많아진 인간을 한번 싹 정리하고 선택된 자들만 새로운 세상에서 살아보자는 내용을 근간으로 한 내용입니다. 굉장히 재밌습니다. 한번 이게 의미가 있는 영화입니다. 이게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인구론은 단순한 인간이 아니라 모든 사회, 경제, 문화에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게 목사였던 성직자였던 아담 멜더스의 본인의 생각만이 아니라 이게 하나의 뭐 계층, 그 당대에 지배 계급이라면 지배 계급이고 하나의 뭡니까 종교 집단이면 종교 집단일 수 있는 생각을 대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체는 아니라고 할지라도 상당한 영향이 있었고 지금도 이것은 이러한 것들은 우리들에게 현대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죠. 저는 대단한 이 뭡니까 책이라고 봅니다. 지금 우리가 인권위원장 후보를 청문회 하면서 느끼지 않습니까? <laughs> 네? 느끼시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인구 억제 정책으로서 빈곤 구제에 대한 비판을 한 거죠. 그러니까 뭡니까? 도덕적으로 결혼하지 말라고 해서도 안 돼, 하는 것도 부족하고, 기근과 뭐 그 질병과 그 전쟁이 뭐 원한다고 <laughs> 일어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아니죠. 그래서 이것만 돼서는 안 되고, 지금 그 당시에 이분이 책을 썼을 때 영국에서는 빈민구제에 대한 법이 뭡니까 계속적으로 그 앞에서도 있었는데, 엘리자베스 1세 때였는데, 엘리자베스 1세 여왕 시대에 뭡니까 새 구분법이 1601년에 이게 뭡니까 엘리자베스 여왕 시대의 구빈법이 새로 발의됐는데, 앞에 있던 뭡니까 구빈법을 이렇게 다 이렇게 망라해서 새로운 굉장한 뭡니까 총체 현대에서 굉장히 현대에서 볼 때, 현 시각에서 볼 때 굉장히 의미 있는 이 구빈법, 이게 법을 만들어서, 구빈법이라 하면 쉽게 말하면 이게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는 법이죠. 거기에 대한 굉장히 의미 있는 법이 만들어진데, 그게 엘리자베스 여왕 시대 1601년에 만들어졌습니다. 내용인즉슨 각 교구가 빈곤층을 구제할 책임을 지도록 했으며 빈곤층을 위한 재정은 지방세를 통해 마련했다는 내용입니다. 그게 뭡니까? 빈곤층의 가장 근본적인 그 책임을 지어야 될 집단이 교구라는 겁니다. 교구가 어딥니까? 교회. 예? 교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빈곤한 교회가 빈곤층에 대해서 책임을 일차적으로 지라는 겁니다. 일차적으로. 그 내용을 보면은 어쨌든 그 교구가 지방에 있는 봉건, 그 당시 봉건제도지 않습니까? 귀족들이나 봉건 사이의 지배계층들에게 돈을 뜯어가지고 모금해가지고 이게 어쨌든 빈민층을 구제해라는 내용이죠. 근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멜더스가 이게 뭡니까? 첫 직업이 뭐였습니까? 교회 목사 밑에서 일하는, 뭐 지금으로 말하면 한 총무 역할 정도, 어느 집단이든지 총무 역할 정도, 뭐라고 교회에서 부른지 모르겠습니다만 목사는 아닌 그 밑에 목사 보라고 해야 될까요? 뭐 잘 어떻게 부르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일을 첫 직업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에 이 구빈법이 1600년대 발의되고 나서 이분이 살았던 시대에 이 구빈법에 따라서 빈민구제가 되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 이 멜더스가 제가 그 영상에서도 <laughs> 한번 말씀드렸듯이, 예, 얼마나 그 자기가 있었던 교구에 이 귀족들에게 돈을 이렇게 성금을 받아가지고 빈민을 구제하는 게 힘들었겠습니까? 그 당시에나 지금이나 이게 그 뭡니까, 지배계층들, 그 당시 귀족들이 돈 잘 내지 않았습니다. 예, 하느님의 충실한 뭡니까 신자일지는 모르지만 믿음이 강했을지 모르지만 돈은 내지 않았습니다. 돈은 잘 안 냈다는 거죠. 엄청나게 돈을 걷기 힘들었겠죠. 그러니까 비판이 엄청났습니다. 이 구빈법에 대해서, 이 구빈법 때문에 이 가난한 자들이 결혼해가지고 애를 낳기 시작하니까 인구가, 예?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서 인구가 지구가 망하게 생겼다 하고 이야기했던 겁니다. 예? <laughs> 그 자신의 그 뭡니까 입장을 정말 뭡니까 자신의 입장과 이게 그 당시 돈을 내야 되는 귀족들의 입장을 대변한 내용이죠. 실제로 보면은. 제가 왜 이 말씀드리냐면 한마디로 말하면 그래, 이 인구론은 인구가 늘어나는 데 대한 뭡니까 이게 정책을 보면은 뭡니까 이 인구론이 갖고자 하는 내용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보통 인구론을 설명하면서 이게 좋은 말로 뭡니까 이게 도덕적 억제책 뭡니까 또 부정적 억제책 하면서 이게 그달기로 이야기하는지는 모르겠으나 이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실제로 읽어보면은 그 사회의 평등법이라든지 평등에 대한 엄청난 비판과 그 다음에 구빈법에 대한 비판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인구론 자체를 인구에 대한 책이라고 보면 안 된다는 거죠. 이 사회, 경제, 문화의 모든 이게 정치책입니다. 주장을 하는. 지금도 이게 영향을 미쳐가지고 이런 뭡니까 우리 안창호 이게 인권위원장의 이 답변을 보면은 알 수가 있죠. 알 수가 있습니다. 같은 뭐 종교인 아닙니까? 같은.
자, 그래서 이 인구론에 이런 내용도 있다고 합니다. 이게 뭡니까? 제2판인데 제가 아까 인구론은 제1판에서 6판까지 나왔다고 했죠. 2판에 보면은 이런 내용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토마스 페인의 인구론에 1700, 토마스 페인이라고 하면은 뭐 미국의 뭡니까, 독립의 아버지라고 합니까? 건국의 아버지 중에 한 명이죠. 대단한 분이신데 이분이 쓴 인권론이라고 있습니다. 인권론, Right of Man이라고 하죠. 일부 1권, 2권, 두 권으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인권론에서 한번 읽어보시면 혹자는 뭡니까, 정말 대단한 책이라고 하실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은 정말 <laughs> 입에 담지 못할 욕을 하실 분도 계실 겁니다. 네, 그 내용이 뭐냐면 한번 읽어보면 이 내용에 대해서 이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고 인권론이 어떤 건지, 인권론이니까 뭡니까, 인권에 대해서 비판 또 안 했겠습니까? 인권론으로 하면 평등이겠죠. 평등의 내용이 당연히 나오겠죠. 그러면 이 평등에 대해서 비판한 우리 그죠 뭡니까, 이게 멜더스가 또 한 소리 안 했겠습니까? 그래서 2판에 이런 내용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 백그라운드로 영문을 한번 보시고 이 번역해 보면, 만약 모든 사람이 지구에 대한 동등한 권리를 가지고 있다면 상당수의 사람들은 필연적으로 그들이 상속받은 몫을 잃게 될 것입니다. 그런 경우 자연은 막 태어난 아이에게 떠나라라고 명령하며 그들이 자리에서 물러나 다른 이들에게 자리를 내어줄 것을 요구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비접붙이 죽겠는데 마지막에 태어난 사람은 지구에서 떠나라. 평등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 평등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분의 주장은 뭐냐면 신 앞에 평등해야지 지구, <laughs> 예? 신 앞에 교회를 떠나 그 외에 밖에서 인간 사회가 살고 통치하고 있는 데서 평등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안 된다는. 예? 골 때리죠. 왜 제가 뭡니까? 신과 법, 예? 누구 앞에 평등한가, 누구 앞에 평등한가 제목을 붙인 겁니다. 예? 그 뭡니까? 그 우리 인권위원장 보면 신정정치 시대에 사시는 분 같죠. 신정정치 부분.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평등은 찬성하지만, 예? 법 앞에 평등은 찬성하지 않고 종교적인 구제책은 찬성하지만 현실적인 구제책은 반대한다는 겁니다. 반대한다는 거. 왜 지금 뭡니까, 대다수 기독교 전부 대다수라고 뭐 하기는 않지만 일부분의 이 종교인인 분들이 이게 평등에 대해서 반대하고 하느냐, 에? 이거 보면 알 수가 있죠. 예? 저는 이 사건들을 보면은 그 평등에 왜 반대하느냐. 이재명, 이제 제가 정치권을 한 말씀드려보면 이재명 뭡니까, 민주당 당 대표가 25만 원의 소비 쿠폰을 뭡니까 지원해가지고 어려운 경제를 <laughs> 이렇게 살리자고 하는데 왜 반대하겠습니까? 이렇게 하면은 예? 일하지 않는 것은 풍토가 형성돼 가지고 일을 하지 않아 가지고, 예? 지구가 망한다는 거죠. 인간에게 해악을 준다는 거죠. 청년들이 일은 안 하고 처잡아 놀아 가지고 <laughs> 예. 자, 그래서 이 평등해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분 또 책 읽어보면은 사유재산에 대해서 엄청나게 뭡니까? 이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사유재산. 사유재산을 지키는 것이 인간을 위해서 뭡니까? 예? 유해하고, 이 조금이라도 이 사유재산 제도가 너무 위험하게 되면은, 예? 인간이 뭡니까? 이 평등해 인간이 골고루 잘 사는 것을 위해서 사유재산에 대해서 세금을 좀 매긴다든가 하면은, 그래서 사유재산 제도가 위험하게 되면은 인류가 망할 것처럼, 예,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보면 알 수가 있죠. 이분들의 생각을. 예, 이분들의 생각을. 제가 이분들이 뭡니까? 이 하나님의 이 기독교를 믿는 분들이 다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고, 예? 요즘 뭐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겠습니까? 좋은 일을 하시는 분들 많고 하겠죠. 그러나 이분을 보고 내가 이게 인권위원장 후보로 나온 뭡니까? 안창호 씨의 이 청문회를 보고 제가 느끼는 게 갑자기 뭡니까? 멜더스가 생각났습니다. 과거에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굉장히 이게 의미 있게 읽었는데 여러분들 꼭 한번 이거 한번 읽어보시기를 제가 추천드리고, 정말 이게 인구론이 그야말로 인구에 대한 책이 아니라 우리 정치사회 경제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지금도 이러한 주장을 하시는 분이 계시죠. 그 당시 멜더스는 인구가 너무 과중하게 뭡니까 늘어나는 것에 대한 우려를 해서 평등과 뭡니까 구빈법, 인간에 대한 뭡니까 가난한 사람들의 구제책과 이런 것들을 다 비판했다면 지금은 뭡니까 그 비판의 이유만 다를 뿐이지 결국은 평등법을 <laughs> 비판하고 있습니다. 비판하고 있고 결국은 신이 만든 종교적 생각에 대한 인간 세상에서 평등해야 되는 것을 이러한 평등이 적절하지 않다고 주장하는 거죠. 적절하게 주장하고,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한번 말씀을 드리고, 결코 어느 모든 사람이 법 앞에 평등해야 되는데 이 안창호 씨와 같은 분들은 법 앞에 평등한 게 아니라 신 앞에 평등해야지 법 앞에 평등하지는 해서는 안 된다. 예, 법 앞에 평등하게 되면 뭡니까? 인간 사회가 위험해진다고 주장하는 거죠. 주장하는 겁니다.
굉장히 뭡니까 위험한 발상이라고 보는데, 어쨌든 이러한 분이 인권위원장 후보로 나왔다는 게 참 대한민국의 비극이고, 또 이런 분을 추천했다는 게 비극입니다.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 댓글에 댓글을 달은 우리 저 뭡니까 헌법재판관이나 대법관, 법을 하시는 분들이 모두 뭡니까 법리와 증거로서 재판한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말씀드리고, 그렇다고 해서 대부분의 판사들이 잘못된 판결을 한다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laughs> 절대 아니고 모두 다는 그렇지 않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말씀드리고, 그래서 요번 건으로 해가지고 제가 이게 인구론에 대해서 좀 더, 인구론의 전체적인 설명이 아니라 인구론에 과연 이게 인구억제 대책으로서 어떠한 내용들이 언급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나누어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쨌든 신과법 누구 앞에 평등한가라는 제목으로 안창호 후보자의 이 답변을 보고 최근 뉴스를 보고 한번 이게 고민해 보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